붐.
힘들걸.
태양석 깨고. 뭐 저기 있나? What the... 반칙. 반칙. 우리 명예로운 1대1 죽였는데 반칙.
나 역전을 좋아하는 타입은 아닌데.
음? 여기에 왜 이게 있지?
구역을 봉쇄하겠다.
어, 오케이. 이거는 딱히 내려가는 그게 없네요. 이해했어. 2층에서 왜 내려가? 그러게요. 나도 왜 내려가는지 모르겠네. 그냥 그렇게 했어야 됐는데. 어크. What? 이거는 그 탱커 DNA 때문에 그 한 자리에서 조금 가만히 전투가 벌어나면 전투 있는 곳으로 가야 되는 그 탱커의 본능이라 해야 되나?
찾아.
아, 잠시만. 아, 뭘 못하겠는데? 뭔가
추진력을 얻었을 뿐이야.
힐러가 그냥 이런 말 하면 뭔가 좀 맨딜남처럼 보이겠지만 힐러 차이가 좀 큰 것 같은데. 자, 이제 2층을 올라왔어. 2층 올라왔어. 이제 하면 돼. 이제 잘하는 거 하면 돼. 소전 잘하는 거. 오케이, 헤드 맞췄어. 누구한테 맞췄는지 모르겠지만 헤드 맞췄고.
멈춰야 하지 않겠나?
어, 우와. 우와, 갈고리. 이 탱커 할 때는 그 갈고리가 전혀 위협적이지 않았거든요. 그냥 끌어봐 끌어봐 였는데 딜러 하니까 갈고리가 생각보다 위협적이다.
내가 널 저버릴 리가 없겠지. 이거라면 이길 수 있어.
아오, 나 진짜 잘려. 힐러님, 힐러님 힐 좀 줘요. 태양석을 왜 안 깨고 있어?
아, 뭔가 그래도 잘했죠. 괜찮죠? 아마 나름 <laughs> 괜찮겠죠.
놈들이 밀어붙이게 둬서는 안 된다. 저 화물을 멈춰.
네. 무빙? 무빙을 쳤었나? 실버를 벗어나기 힘들어 보입니다. 안돼! 그런 나쁜 말은 no no no. 으. 포지션? 아, 이게 근데 워낙 탱커랑 그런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이 딜러의 그 감성. 나 또 죽어, 나 또 죽어, 나 죽기 싫어. 어떤데? 어떤데? 어떤데?
피했으면 피해봐.
이거는 횡방향.
필요하다면 뭐든지.
횡방향 이동이 뭐지? 뭘 어떻게 하는 거죠? 횡방향 이동? 횡방향 이동? 무슨 뜻인지 이해. 앞뒤 옆으로? 이거 원래 되지 않았어요? 아, 원래 옆으로는 슬라이딩이 안 됐었나? 그러니까 근데 에코랑 로드호그가 좀 느껴져요. 그러니까 이렇게 옆으로.
좌우대한 정신.
오, 오, 신기. 어, 아니 근데 좌우라길래 나는 어? 소전 시프트 원래 좌우로 되지 않나? 가로로도 원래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이 잡기술. 왜 안 돼요? 아. <clears throat> 이렇게 쓰는 게 아니구나. 이게 아니었죠? 이게 아니지?
로드호그 패려고 리퍼 들고 온긴 했거든요. 그냥 진짜 로드호그 두루치기 용으로 갖고 온 거라 리퍼는. What? 엥? 로드호그도 샷건이지? 그치. 그건 맞긴 한데. 이 이유 모를 서운함? 좀 로드호그한테 좀 서운한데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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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지션을 계속 바꿔. 오, 오케이. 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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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. 그렇지! 이걸로 갑시다. 망령아 막으면 좋을 것 같네. 이때 순간이동을 해버리는 빵, 빵, 빵. 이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그리고 빵, 빵. 어떤데? 아, 진짜 이거거든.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 한 봐줘잉. 통, 흡, 통, 흡, 통. 아, 이게 망령화 해버리면 어떡할 건데, 망령화. 그리고 여기로 한번 쓱 해서 뒤치기. 망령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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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령화. 아, 진짜 진짜 잘 비볐는데. 진짜 잘 비볐는데.
여기 저기 있다.
그림자 점멸? 이거 좋을 것 같은데. 이거 프로에서 하는 거 봤거든요. 막 엄청 빠르게 그림자 점멸 다라락 다라락 되던데.
안되겠다, 안되겠다. 그만할게. 그만할게.
못 참겠다.
오케이. 뒤치기. 그냥 솔저 뒤쳐버리기.
어두운 한 걸음.
두루치기. 돼지 두루치기. 두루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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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루치기.
뜨거운 학살 현장이군.
랑데부.
그림자를 두려워하라.
제발 죽어. 오, 잡았다. 대박. 여기로 랑데부. 망령아 쓸려있는데. 나 있는 거 알았어. 알았어. 있는 거 알았구나. 오, 오, 멋있어, 멋있어, 멋있어.
어두운
이제 그 죽어, 죽어, 죽어 각만 보면 되겠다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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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아, 랑데부. 이렇게. 랑데부. 응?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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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Anybody help me? Anybody help me?
그림자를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궁 없는 것처럼. 죽어. 죽어 이씨. 죽어 이. 뭐 어그로 끌고 애쉬 잡았으면, 아니 애쉬가 아니라 뭐더라? 아나 잡았으면 된 거 아닐까요?
묻어둘 순 없다.
랑데부. 오, 오고고. 이건 안 끌어도, 아, 내가 끄는 게 낫겠다. 안 끌었으면 그대로 그냥 레이스 보러 갔다 바로.
아우, 아주 성령이 가득해. 성령이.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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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. 우클릭 뿜! 상황이 잘 안 풀리는군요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전혀요, 전혀요, 전혀요. 지금 누구보다 굉장히 잘 풀리고 있어요. 지금 잘 풀리는 휴지 집보다 잘 풀리고 있는데. 전혀요, 전혀. 너무 잘 풀려, 너무 잘 풀려. 붐. 붐. 오케이, 석양 막았고. 딱히 제가 막은 건 아니지만.
화물을 다시 확보했다.
붕. 랑데부. 그리고 죽어, 죽어. 망령화 한 다음에 자꾸 그만 좀 끌어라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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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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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다 왔어, 다 왔어. 이제 쌤. 아, 캐리 인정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취향 차이. 일단 여길 타. 여길 타고 올라간 다음에 일단 좀 무리해서 이동하고. 아, 이거 내가 다 잡았으면은 영웅 되는 건데 좀 아까운데요. 조금 이거는 참 남은 시간이 20초밖에 없구나. 기회가 많이 없네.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가.
어두운 한것 시간이 거의 다 됐다.
랑데부. 어떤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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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데? 우클릭, 이것 때문에 우클릭을 누른 거예요, 제가. 가자. 어떤데, 어떤데? 랑데부.
오. 잠시만, 이거 빠져서 힐 받고. 아, 제발 궁 한번 쓸 때 동안만 버텨줬으면 좋겠는데. 궁 한 번만. 궁 한 번만. 에? 랑데부.
면을 치겠다.
와, 화물 아따가. 이렇게 하면 어떡할 건데? 어떡할 건데? 아, 흐압. 아, 어떻게 올라왔어? 어떻게 올라왔지, 솔저? 아니 이걸 야. 그 방금은 안 끄셔도 됐었는데 한 대만 치면 겐지 잡는 거여가지고. 없네. 아, 힐러는 또 없어. 늘 그냥 보이스에 힐러는 없어. 어? 저기 안 아파요?
고장이 노려본
안 아파요? 응, 어딨어? 진짜. 아씨, 이게 라인이지. 라평.
모여든
라인은 이게 맞거든. 그래서 조금 더 깔짝대고 있다가 여기. 어떤데? 아, 그렇네. 패작이구나. 오! 좀 화나가지고 마음대로 하는 것 같은데요? 조금 삐진 듯? 예. 아마 삐진 듯? 슥슥.
복수심과 함께 돌아왔다.
슥슥. 랑데부.
죽음의 현신.
그래도 조금 딜러를 하니까 무력감은 안 느껴진다. 이 압도적인 무력감은 좀 안 느껴져요. 탱커를 했을 때는 아무리 잘해도 뭔가 조금 하한 게 있었는데, 잠깐만, 이거 한 번 한 턴 살고 궁 썼으면은 됐을지도? 그쵸? 아, 그렇네. 라인 던지는 거네. 엄이라고 하지만 지금 엄이라고 하지 말고 제가 그동안 쌓아왔던 커리어를 봐주세요, 진짜. 33kill 열심히 했습니다.
전술 조준경? 히. 박주근. 아 진짜 억까 억까. 랑데부. 여기서 기다리다가 궁각 봅시다. 궁각만 봐, 궁각. 오로지 궁각. 아 이건 좀 애매한데. 여기 이거 아닌데? 이거 아닌데? 보세요, 보세요. 어떤데, 어떤데? 아니 그냥 진짜 저는 브론즈에 있을 사람이 아니에요. 어르신 여기서 자면 입 돌아가요. 화물, 화물, 화물. 안전해, 안전해, 안전해. 안전해, 안전해. 내가 있잖아, 내가. 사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왜 자꾸 끌어, 왜 자꾸. 후. 이겼다. 4대3으로 깔끔하게 승리를 가져갑니다.